AI는 감정이 없습니다. 대신 데이터를 봅니다. 김주원 AI Lab에서 개발한 혁신적인 기술을 소개합니다. 수천 개의 코인 중 AI는 실시간으로 가격과 거래량을 분석합니다. 복잡한 시장 데이터를 순식간에 처리하며 인간이 놓칠 수 있는 패턴까지 포착합니다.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택하고 자동 매매를 실행합니다. 매수와 매도 신호가 감지되면 즉시 거래가 이루어지며 감정적 판단은 개입하지 않습니다. 모든 판단은 데이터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인공지능이 시장을 분석하고 최적의 거래 타이밍을 결정합니다. 김주원 AI Lab 데이터가 답입니다. 특허 제2025 14만 5857호로 보호받는 기술로 대한민국 최초의 AI 실시간 자동 매매 시스템을 경험해 보세요.